네, 반갑습니다. 욥기 8장에서 쭉 읽어가고 있는데요. 14장까지 빌닷과 소발의 이야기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제 본 엘리바스의 이야기와 마찬가지로 이들은 인과관계 논리에 의하여서, 공로주의 논리에 의하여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욥과 친구들은 저마다 자기 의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보시면은 빌닷은 욥을 바로잡으려고 하면서 욥에게 화를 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잡아야 한다, 훈육해야 된다, 훈계해야 된다라고 생각되는 대상에게 화를 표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여기서 주님의 주시는 교훈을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대응하기 전에 잠시 기다리고 있는가 질문해 봐야 되는 것이죠. 왜 우리는 다른 사람의 잘못에 대하여서 참지 못하고 화를 내는 것일까요? 혹시 우리가 옳고 다른 사람들은 잘못되었다라는 확신에 근거하기 때문은 아닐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떻게 하셨나요? 주님께서는 복음 안에서 우리를 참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에서 우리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인내해야 할 이유를 발견할 수 있겠지요. 빌닷은 욥에 대하여서 판단을 내립니다. 여기에서는 확인되지 않은 증거의 근거에서 빌닷이 욥에게 화를 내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욥이 실제로 잘못을 저질렀고 욥의 운명이 마땅하다라고 가정하고 있는 것이죠. 욥이 하나님을 잊어버렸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고통받는 사람에게 우리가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성경이 반면교사를 통해서 얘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 모든 일에 욥이 죄를 짓지 않았다라고 1장과 2장에서 이야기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이 어떤 사람의 고난을 생각할 때에 우리가 증거 없이 추정하지 않도록 조심하여야겠습니다. 이어서 소발은 11장과 12장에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죄책에 합당한 것보다 적게 갚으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소발은 여기서 더 나아가서 욥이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소발은 욥이 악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모든 피할 길이 그에게 사라졌다라고 암시합니다. 욥의 아내가 했던 경멸적인 말을 소발에게 하는 것 같습니다. 욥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그냥 죽는 거라고 말합니다. 정말 이런 친구들은 너무나 고통을 주는 친구입니다.
아니겠습니까? 욥의 고통이 욥의 잘못 때문이라고 암시하고 있고 또한 규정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면에서 소발은 셜록 홈즈처럼 탐정의 역할을 하고 있고 또 판사처럼 재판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만이 다른 사람을 판단하실 수 있고 아실 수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길 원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판단함에 있어서 하나님 자리를 대신할 수 없습니다. 만일 그런다면 소발처럼 악한 죄를 짓는 것이 될 것입니다. 욥의 세 친구는 욥에 대하여서 자신의 어떤 인과관계적인 논리, 자신의 도덕주의적인 원칙, 공로주의적인 근거에 의하여서 욥을 판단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판단하지 말라, 너희가 판단을 받게 될 것이다. 판단하지 말라, 너희가 판단을 받지 않게 될 것이다 라고 마태복음 7장에서 우리에게 경고하여 주신 바가 있습니다. 욥은 친구들의 말에 대하여서 나는 하나님께 직접 나의 억울함을 호소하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욥은 하나님께서 나를 변호하여 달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들에게 침묵이 황금이 될 때가 있습니다. 침묵이 황금이 될 때 우리가 지혜로운 말을 한다고 하지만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말이 될 때 정말 욥의 친구들의 모습이 내 모습이지는 않는가 경계하며 참 조심스러운 마음을 갖게 됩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습으로 태어나셨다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욥의 세 친구들은 욥에게 우월적인 위치로 가서 욥을 진단하고 컨설팅하고 또 해법을 제시하며 욥을 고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우월적인 입장으로 오지 않으시고 낮고 고통받는 위치로 오셨습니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고 사람들과 같이 되셨습니다. 우리들도 이 말씀들 속에서 내가 얼마나 욥의 친구들 같은 해로운 조언자인지 혹은 상처 주는 상담자인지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처럼 온유하고 부드러운 심령으로 사람들의 고통에 함께할 수 있는 그러한 치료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